안녕하세요. 오늘의 학습 내용은요, 정다면체입니다. 정다면체가 무엇이고 정다면체의 종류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다면체 중에서요, 다음 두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다면체를 정다면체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이다 라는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고요. 두 번째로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같다라는 조건을 만족을 해야만 정다면체입니다. 둘 중 하나라도 만족을 하지 않으면 정다면체라고 할 수가 없는데요. 이렇게 생긴 입체도형이 있어요. 첫 번째 조건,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이냐라고 했는데요. 모든 면이요, 합동인 정삼각형이에요. 모든 면이 정삼각형으로 전부 다 합동인데요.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같은지 보면요, 그것을 충족을 못하고 있어요. 보시면 이 꼭지점에 모인 면은요, 3개가 있겠죠. 하지만 이 꼭지점에 모인 면은요, 하나, 둘, 셋, 4개가 있어요. 그래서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같지 않아서 이것은 정다면체가 아니다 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와 같이 정다면체는 두 조건을 모두 만족을 해야 하니깐요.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십이면체, 정이십면체 이렇게 5가지 뿐입니다. 정다면체를 면의 모양에 따라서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모든 면이요, 정삼각형인 경우는요, 정사면체와 정팔면체 그리고 정이십면체가 있고요. 면이 정사각형인 경우는 정육면체가 있고요. 세 번째로 면이 정오각형인 경우는요, 정십이면체가 있습니다. 정다면체의 종류에 따라서요, 면, 꼭지점, 모서리의 개수를 한번 구해볼 건데요. 우선 면의 모양을 한번 볼게요. 정사면체는요, 모든 면의 모양이 정삼각형이고요. 정육면체는 정사각형이고요. 정팔면체는요, 정삼각형이고요. 정십이면체는 정오각형이고요. 정이십면체는 정삼각형입니다. 두 번째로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를 살펴볼 건데요. 정사면체는요, 3개가 되고요. 정육면체는요, 이 꼭지점에 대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돼서 3개가 되고요. 정팔면체는요, 이 꼭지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하나, 둘, 셋, 4개가 될 거고요. 정십이면체는요, 한 꼭지점에 대해서 하나, 둘, 셋 해서 3개가 될 거예요. 정이십면체는요, 이 꼭지점에 대해서 하나, 둘, 셋, 넷, 5개 이렇게 해서 5개가 될 겁니다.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모두 같아야지만 정다면체의 조건을 충족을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한 꼭지점을 기준으로 생각하고 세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면의 개수를 볼 건데요. 면의 개수는 어렵지가 않아요. 정사면체는요, 사면체니까 4개고요. 정육면체는 육면체니까 6개고요. 정팔면체는 팔면체니까 8개고요. 정12면체는요, 12면체니까 12개고요. 정20면체는 20면체니까 20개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꼭지점의 개수를 볼 건데요. 꼭지점의 개수는 조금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보시면 정사면체는 4개예요. 얘는 그냥 꼭지점의 개수는 세기가 쉽죠. 그래서 여기는 세기가 쉽고요. 정육면체도 마찬가지로 꼭지점의 개수를 세보면 8개다라는 것은 쉽게 알 수 있어요. 정팔면체도요. 꼭지점의 개수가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에서 여기 6개까지도 쉽게 셀 수가 있는데 이제 문제는 정12면체와 정20면체를 여러분들이 다 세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이것은요, 이렇게 교차되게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12면체는요, 정20면체의 면의 개수와 똑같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리고 정20면체의 꼭지점의 개수는요, 정12면체의 면의 개수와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모양으로 여러분들 교차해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모서리의 개수를 한번 볼게요. 정사면체는요, 모서리의 개수 얘도 금방 세줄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서 6개가 되고요. 정육면체의 모서리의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해서 12개가 되고요. 정팔면체의 모서리의 개수도 어렵지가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해서 정팔면체까지는 금방 셌는데요. 정12면체와 정20면체를 다 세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30개로 기억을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 말을 해주고 싶은 게요. 이 면의 개수와 꼭지점의 개수, 모서리의 개수 사이에는 특별한 관계가 있는데요. 보시면 면의 개수와 꼭지점의 개수를 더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더한 값에서 모서리의 개수를 빼주면요. 항상 어떤 것이 나오냐면 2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보시면 4 더하기 4 빼기 6을 하면요, 2가 나오죠. 그리고 6 더하기 8 빼기 12를 하면요, 2가 나오죠. 8 더하기 6 빼기 12를 해도 2가 나오고요. 12 더하기 20 빼기 30을 해도요, 32에서 30을 빼니까 2가 나오죠. 마찬가지로 20 더하기 12 빼기 30을 해도요, 32에서 30을 빼니까 2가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면의 개수는요, 기억하기가 쉽죠. 왜냐면 4면체, 6면체, 8면체, 12면체, 20면체니까 그 숫자가 그대로 오는 거고요. 꼭지점의 개수는요, 여기만 조금 기억을 해달라고 했죠. 정 20면체의 꼭지점의 개수는 정 12면체의 면의 개수와 같고, 정 12면체의 꼭지점의 개수는 정 20면체의 면의 개수와 같아서 요것만 좀 기억을 해주면 나머지들은 금방 세서 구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모서리의 개수는요, 모서리의 개수도 여기가 어려웠죠. 모서리의 개수는 항상 면의 개수와 꼭지점의 개수에서 모서리의 개수를 빼면 2라는 숫자가 나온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이 숫자들을 전부 다 외우지 않아도 쉽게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정다면체가 면의 개수와 꼭지점의 개수를 더하고 모서리의 개수를 빼면 2가 나온다라는 이 사실은요, 유명한 수학자인 오일러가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오일러 공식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공식이 무슨 공식이라는 이름까지는 기억을 못하더라도 제가 말한 이 내용을 알고 있으면요, 특히 정 12면체와 정 20면체의 모서리의 개수는 까먹지 않을 거예요. 정다면체의 전개도는요, 여러 가지 모양으로 그릴 수가 있는데요. 어느 모서리를 따라 자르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 그중 한 가지만 그린 거고요. 다음과 같아요. 그래서 정사면체의 전개도는 이렇게 생겼고요. 정육면체의 전개도는 이렇게 생겼고, 정팔면체의 전개도는요, 정삼각형이 이렇게 붙은 형태로 이렇게 생겼고요. 아마 정12면체와 정20면체만 조금 생소할 건데요. 정12면체의 전개도와요, 정20면체의 전개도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정다면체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이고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같은 다면체를 정다면체라고 했고요. 이 두 가지 조건을 전부 다 충족을 시켜야만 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다면체의 종류로는요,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12면체, 정20면체 이렇게 5가지 뿐이고요. 여기 있는 내용 굉장히 중요했어요. 앞에서 상세히 했으니까요. 그 내용을 잘 보고 꼼꼼하게 복습을 해주시고요. 이 내용은요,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주셔야 합니다. 특히 정12면체와 정20면체의 꼭지점의 개수와 모서리의 개수를 헷갈려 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면의 개수와 같이 연관해서 꼭 기억을 해주라고 했고요. 면의 개수와 꼭지점의 개수와 모서리의 개수의 관계도 말을 했죠. 그래서 이것을 기억을 하면 조금 쉽게 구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이 표는요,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